나이 들어 늙은 엘리는 자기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일하는 여자들과 잠을 잔 것에 대해 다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엘리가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느냐? 내가 사람들에게서 너희가 저지른 못된 행동들에 대해 다 들었다. 내 아들들아, 그러면 안 된다. 사람들 사이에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않구나. 사람이 사람에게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중재해 주시지만 사람이 여호와께 죄를 지으면 누가 그를 변호하겠느냐. 그러나 엘리의 아들들은 자기 아버지가 나무라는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한편 소년 사무엘은 커갈수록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즈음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바로의 억압 아래 있을 때 그들에게 나를 분명히 나타내지 않았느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네 조상을 선택해 내 제사장이 되게 하고 내 제단에 올라가 분향하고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네 조상의 집에 주었다. 그런데 너희는 어째서 내 처소에서 내게 바치라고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업신여기느냐. 네가 어떻게 나보다 내 아들들을 사랑해 내 백성 이스라엘이 바친 모든 제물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할 수 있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영원히 내 앞에서 나를 섬길 것이라고 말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지 않을 것이다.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을 내가 존중할 것이고 나를 멸시하는 사람들을 나도 멸시할 것이다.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의 팔을 꺾어 네 집안에 나이 든 사람이 없게 할 것이다. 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복을 받을 때 내가 있는 곳에서 환난을 보게 될 것이다. 네 집안에서는 나이 든 사람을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내가 내 제단에서 끊어버리지 않고 한 사람을 남겨둘 것인데 그가 네 눈의 기운을 약하게 하고 너를 슬프게 할 것이며 네 모든 자손들은 다 젊어서 죽게 될 것이다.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같은 날에 죽으리니 이것이 바로 내 말의 징조가 될 것이다. 이제 내가 나를 위해 신실한 제사장을 세울 것인데 그는 내 마음과 뜻대로 행할 것이다. 나는 그의 집안을 굳건히 세울 것이고 그는 내가 기름 부은 사람 앞에서 나를 항상 섬길 것이다. 그러고 나면 내 집안에서 남은 자들은 모두 와서 그 앞에 엎드려 은 한 조각과 빵 부스러기를 얻으려고 어디든 제사장 일을 맡게 해달라고 부탁하게 될 것이다.
목요일 아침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장 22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미 어제 본 것처럼 사무엘과 극명하게 대비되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에 대한 악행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십니다. 사무엘상을 읽다 보면 왜 사무엘 이야기로 시작하지만 엘리의 두 아들에 대한 악행이 등장하는지 다소 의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극명한 대비 속에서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인물이었는지를 더 뚜렷하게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말씀은 이러한 목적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엘리의 두 아들에 대한 악행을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본문 가운데 보면 엘리의 두 아들과 사무엘의 대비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은 계속해서 악행을 저지릅니다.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성적인 그런 범죄를 저지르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예물에 대한 범죄를 저지릅니다. 이에 대해 엘리는 그 소문을 듣고 이 두 아들들에게 그 일들에 대해서 멈추기를 말하지만 이 두 아들은 그 말을 흘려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자기 아버지가 나무라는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하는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아버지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특별히 아버지의 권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두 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사무엘은 어떤 모습을 보입니까? 26절에 보면 소년 사무엘은 커갈수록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록 한 줄이지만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의 악행에 대한 내용에 대비되어 보면 사무엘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자들을 향하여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엘리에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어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이 너무나도 끔찍합니다. 오늘 본문 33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은 엘리에게 말합니다. 너를 스풀게 할 것이며 네 모든 자손들은 다 젊어서 죽게 될 것이다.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만 죽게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자손들이 모두 다 젊은 나이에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인생을 다 펼쳐보지도 못하고 짧은 생을 마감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또 놀라운 하나님의 징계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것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집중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자들을 향해서 징계하십니다. 심판하십니다. 그에 대한 두려움을 우리는 가져야 할 필요가 때로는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기꺼이 그 긍휼과 자비로 맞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믿음의 반응은 속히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처럼 아버지가 하는 말에 귀를 닫고 듣지 않고 반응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에 반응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믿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의 발걸음이 세상 가운데 지금 머물고 있다고 한다면 이제 발걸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그 안에 거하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나라 풍성하게 누리는 하나 가족이 되길 바라며 이 시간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